나, 난 쟤 별로 안 좋아하니까 다른 거 보자. 푸 파이터즈.
スタンド能力には素質が必要だ。
푸 파이터즈.
どう
누구랑 붙여? 어, 미친 여자.
愛は無敵ですもの。
僕の名前は、まあ、覚えてもらう必要はないですけど、広瀬光一、 じゅうごさい。
푸 파이터즈 머리 이거 게, 계란 깨가지고 머리에다가 쓰고 있는 것 같다. 계란 깨가지고 머리에다가 쓰고 있는 것 같다. F F가! F F가! 가라. 푸 파이터즈.
今の私が存在するのはジョリーンのおかげなんだ。私、光一君に会いに行かなきゃならないのに。
F F 가라.
何加えて何
F F가!
まだまだ何上だ。そこ何
F F가!
わしは写真の中に生きる
시끄럽다. 관심 없다. 아이고. 고이치고 나발이고 관심 없다 나는.
まだまだ
F F가! 푸 파이터즈!
フーファイターズ
먹어라!
ぶち込んでやったぜ。
두 번 다시는 플랑크톤을 얕보지 마라 이것들아.
やったぜ。手応え完璧に。フーファイターズぶち込んでやったぜ。
두 번 다시는 플랑크톤을 얕보지 마라. F F가!
まだあんたを引きずり出せるのよ。
와, 저거 짜증나네 머리카락.
まだやり
그 머리 F F 탄을 갈겨주지.
弱点は弱点は克服してる。
저기 있으면 나도 맞지 저거. 나도 저거에 맞는다. 저기 있으면. 조린! 조린 도와줘! 안돼! 안돼! 야, 사람 사람 찢어놓고 이쁜 척 하지 마라.
私の 人生は今から変わるんですもん。
사람 찢어놓고 이쁜 척 하지 마라. 짜증난다. F F 간을 대가리에 박아주고 왔어. 푸 파이터즈!
あんたを引きずり
푸 파이터즈!
暗いな。
피했나? 피했다! 와!
まだまだ。あんたを引きずり出せ。そこ上だぜ。そこ。いや、ウェザーリポート、雨を頼む。
웨더 리포트 깨구리를 부탁해. 깨구리를 부탁해. 비 말고 웨더 리포트.
私に任せろ。つまんないな。
F F가!
やりやが
와!
いや、
안돼, 죽겠다!
やりやが
조린! 도와줘, 조린! F F가! 푸 파이터즈!
暗いな。
푸 파이터즈!
フーファイターズ、打ち込んでやったぜ。
죽어라!
やったぜ。
어, 아니, 안, 와! 미친, 안 죽었나? 안 죽었나? 와! 후타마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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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, 제발! 미친 여자야! 죽어라! F F가! 와!
와. 이야.
思い出が細胞に勇気を与えてくれる。
우와. 이야. 우와. 이야. 와. 우와. 이야. 아, 저거 부, 부활 스킬인지 몰랐다. 어. 부활 스킬이 있는지 몰랐다. 와. 진짜, 진짜 미친 여자네, 진짜. 와.